안녕하세요, 넥스입니다. 디아블로의 퀘스트는 일 막에서 오 막까지 총 스물일곱 가지의 퀘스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디아블로의 거대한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진행에 있어 퀘스트는 필수입니다. 특히 일부 퀘스트는 유저의 디알라이프에 필요한 보상이 주어지니 꼭 완료해야 됩니다. 전 사소한 퀘스트라도 지나치지 마시고 완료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는 공식 퀘스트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오늘 전 디아블로의 몇 가지 비공식 퀘스트 중 난이도도 최고, 보상도 최고인 횃불 퀘스트를 다루려 합니다. 횃불 퀘스트를 진행하고 완료하기 위해 필요한 것을 정리했는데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팬더모니엄 이벤트, 혼돈계 이벤트라고도 하고요. 보상으로 주어지는 고유 큰 부적인 지옥불 횃불 부적의 이름을 빌려 보통 횃불캐로 부릅니다. 횃불 부적의 옵션을 잠깐 볼까요? 변동 옵션은 플러스 삼 특정 직업 기술 레벨과 최대 이십의 모든 능력치와 모든 저항입니다. 인벤 두 칸을 차지하는 아이템 치곤 정말 엄청난 옵션입니다. 이런 이유로 일 직업 일 횃불을 추천하지만 실행 조건이 까다롭고 난이도도 말 그대로 지옥이라 쉽게 접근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무자본으로 도전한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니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 횃불캐를 이해하고 좀 더 쉽게 접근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횃불 퀘스트를 진행하기 위해 몇 가지 관문을 거쳐야 됩니다. 그 관문의 시작은 키셋 구하기입니다. 키셋은 공포의 열쇠와 증오의 열쇠, 파괴의 열쇠 각각 세 개씩 총 아홉 개를 구해야 됩니다. 공포의 열쇠는 일 막 이층 탑에 위치한 백작으로부터, 증오의 열쇠는 이 막 비전의 성역에 위치한 소환사로부터, 파괴의 열쇠는 오 막 보트의 전당에 위치한 니을라특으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드롭 확률은 대략 삼십삼분의 일로 아홉 개의 키셋을 구하려면 요놈들을 꽤나 잡아야 됩니다. 시작부터 쉽지 않죠? 키셋 앵벌로 아홉 개의 열쇠를 구했다면 오 막 하로가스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호라드림의 함을 이용해 공포, 증오, 파괴키를 각각 하나씩 세 번 조합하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세 가지 포탈이 열리게 됩니다. 포탈은 여제의 소굴과 잊힌 사막, 고통의 용광로 중 하나가 랜덤으로 열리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첫째, 간격을 띄우고 열 것. 한자리에서 세 번 조합하면 포탈이 겹쳐 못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둘째, 같은 방에서 조합할 것. 포탈은 랜덤으로 열리지만 같은 방에서 조합하면 다른 포탈이 열립니다. 꼭 같은 방에서 조합하시고요. 이 세 가지 포탈이 열렸으면 장기셋을 구하러 갑니다. 먼저 여제의 소굴에 가볼까요? 이곳엔 고뇌의 여제 안다리엘, 이 아닌 릴리트가 있습니다. 찾는 과정이 쉽지 않은데요. 몹이 워낙 강하고 전투적이라 죽기 십상입니다. 끝판왕 퀘스트답게 일 번 몹도 강력합니다.
릴리트의 방을 찾았습니다. 릴리트는 호위무사와 함께 플레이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선 디아블로의 뿔을 얻을 수 있고요. 다음 잊힌 사막에 들어갑니다. 보통 우버 두리엘은 포탈 근처에 있지만 없다면 찾아야 됩니다. 사막 곳곳을 수색하면 자주 보던 모습이 보입니다. 이곳에선 바알의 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고통의 용광로에선 우버 이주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안쪽 깊숙이 있으니 좀 들어가야 됩니다. 이주알은 메피스토의 뇌를 떨굽니다. 디아블로의 뿔, 바알의 눈, 메피스토의 뇌, 이렇게 대악마 삼형제의 장기를 모두 구했습니다. 횃불퀘를 위한 마지막 포탈을 열어볼까요? 장기셋을 호라드림의 함에 넣고 조합하면 횃불퀘 최종 관문인 트리스트럼이 열립니다. 일막의 트리스트럼과 같은 장소지만 우리가 알던 그리스월드와 아이들은 온데간데 없고요. 대악마 삼형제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강력함으로 무장한 우버 보스몹들은 유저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그리고 혈투 끝에 대악마를 무찌르고 나온 보상, 바로 횃불 부적을 입수하면 퀘스트는 완료. 이게 바로 횃불 퀘스트입니다. 우리가 알던 퀘스트와는 다르죠? 간단하게 횃불퀘를 진행해봤고요. 이제 공략법을 정리합니다. 횃불퀘 보스몹의 주요 스펙입니다. 레벨도 높고 저항도 높고 라이프도 어마어마합니다. 일 인방 기준 지옥 바알의 라이프가 사십구만 정도 되니 대략 감이 오시나요? 게다가 라이프 회복 속도도 빨라 정상적인 전투 방식으로는 절대 잡을 수 없고요. 특별한 옵션이 필요합니다. 먼저 넉넉한 저항이 필요합니다. 횃불 퀘스트는 끊임없이 원소 공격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특히 마지막 우버 메피스토는 이십 레벨의 선고 오라를 시전하는데요. 플레이어의 저항력을 무려 백이십오 퍼센트나 하락시킵니다. 무시무시하죠? 이런 상황에서 원소 공격을 받게 되면 정말 순식간에 죽을 수 있습니다. 넉넉한 저항, 특히 번개 저항이 필요합니다. 다음 강타 확률이 필요합니다. 강타는 데미지와 상관없이 적의 체력을 일정 비율로 깎습니다. 적의 체력이 높을수록 더 큰 효과를 발휘하고요. 강타 옵션이 있어야 우버 보스몹의 체력을 빠르게 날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처 악화입니다. 상처 악화는 발동되면 지속적으로 피가 깎입니다. 혹시 필드에서 싸우다 보면 피를 뚝뚝 흘리는 몹을 본 적 있나요? 상처 악화가 발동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몬스터의 체력 회복을 막는 기능이 있어 보스몹의 빠른 회복을 막을 수 있고요. 다음은 생명력 추출입니다. 우버 보스몹의 터프한 공격에서 살아남으려면 라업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라업만으로는 부족하고요. 강령술사의 저주기술인 생명력 추출이 필요합니다. 라업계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생명력 추출은 일단 시전되면 라업이 있건 없건 체력이 쭉쭉 회복됩니다. 라업이 빨대라면 생명력 추출은 흡입모터? 그만큼 차이는 엄청납니다. 빠른 속도로 체력을 회복시켜야 하기 때문에 생명력 추출 역시 필수입니다. 템 세팅은 이 네 가지 옵션을 중심으로 안전한 사냥을 위한 순간이동, 빠르게 때리기 위한 공격속도, 물리공격 피해를 줄이기 위한 피해 감소, 냉기 공격에 대비한 빙결되지 않음 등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옵션도 분명 중요한 요소입니다. 추가로 활력 포션도 넉넉히 챙겨야 됩니다. 자, 횃불캐에 필요한 옵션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이 옵션을 중심으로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추천 아이템은 성기사 기준입니다. 성기사 빌드 중 횃불캐에 최적화된 빌드, 강타를 사용하는 성기사 기준입니다. 과거 레거시 디아에선 씀딘이라 불렀고요. 물론 다른 직업도 횃불캐가 가능하지만 씀딘만큼 횃불캐를 잘 수행하는 빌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쉽지만 아이템은 성기사 기준으로 추천드립니다. 먼저 투구입니다. 세트 아이템 기욤의 얼굴은 전사직업 최고의 가성비 뚜껑입니다. 강타도 넉넉히 붙었고요. 호물 추가에 우음룬이나 오르트룬, 커루비 등을 작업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성비 좋은 기욤의 얼굴을 강력 추천합니다. 키라의 수호자는 넉넉한 저항과 빙결안됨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호물 추가에 필요한 룬이나 주어를 작업하면 되고요. 목걸이는 대군주의 진노와 마라의 만화경이 있습니다. 대군주의 진노는 성기사 인기 목걸이입니다. 모든 기술과 공속, 저항, 치명타가 붙었고요. 마라 목걸이는 모든 기술과 저항이 특징입니다. 그 밖에 순간이동 목걸이를 준비하시면 도움됩니다. 무기는 선택지가 많습니다. 먼저 어둠입니다. 어둠은 공속과 강타 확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됩니다. 재료템도 구하기 쉽고 요구룬도 저렴해 가성비 좋은 무기입니다. 다음은 왕시의 자입니다. 개인적으로 횃불캐 수행 시 선호하는 무기입니다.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고 횃불캐에 필요한 옵션이 가득합니다. 슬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전사직업 최고의 무기 슬픔은 횃불 퀘스트에서도 엄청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피해 옵션이 방패 공격력까지 올려줘 빠르게 보스몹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원은 횃불캐를 위한 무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흐리기 시전, 생명력 추출, 위세오라, 최대 칠십 강타 등 필요 옵션은 다 들어있지만 문제는 가격입니다. 수수를 만들고도 거스름돈으로 자룬 두 개를 돌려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 밖에 고유템 중엔 폭풍 채찍이나 천상의 빛도 있습니다.
갑옷은 수호천사와 배신, 협박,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협박은 강타와 상처 악화, 모든 저항 등이 있고요. 배신은 단독으로 써도 괜찮지만 흐리기만 시전 후 다른 갑옷으로 교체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방패는 가군, 성역, 영혼 등의 루나템이 있고요. 끝판왕은 추방입니다. 생명력 추출과 인내 오라, 공격 오라 등 유용한 옵션이 많이 있지만 문제는 가격입니다. 그 밖에 성기사 전용 방패 자카룸의 전령, 전투에 필요한 다양한 옵션이 있고요. 방패 데미지를 위해 업그레이드를 추천합니다. 그리스월드의 명예는 모든 저항과 함께 홈이 세 개나 있어 커다이아를 세 개 작업하면 저항을 확실하게 책임집니다. 장갑은 드라큘의 소나기 고정입니다. 생명력 추출과 상처 악화가 있어 플레이어의 생존을 책임지고요. 생명력 추출 완드를 상점에서 미리 사두면 좀 더 안정적인 전투가 가능합니다. 반지는 칠흑서리와 함께 저항력이나 능력치가 붙은 레어링, 보이링 등을 추천합니다. 벨트는 라업과 피해 감소, 가격도 저렴한 귀깨미, 타격 회복과 활력, 피해 감소가 있는 베르둥고의 벨트를 추천하고요. 신발은 강타가 이십오나 붙은 고블린 발가락, 강타와 상처 악화가 붙은 선혈 기수가 있습니다. 둘 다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 밖에 부적은 저항과 라이프 중심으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라이프는 보통 삼천 이상을 추천합니다. 이 정도는 돼야 순식간에 죽는 일이 줄어들지만 소집 없이 삼천을 맞추는 게 쉽진 않습니다. 최소 이천 이상은 맞추도록 합니다. 이상 횃불캐의 공략이었습니다. 맨땅에서 횃불캐를 완료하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니지만 분명 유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보상인 횃불 부적은 성기사와 원소술사 기술 레벨이 붙었을 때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템이 갖춰지면 직접 도전해 횃불 부적을 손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이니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넥스트였습니다.